아, 오늘 날씨 내 기분 같네. 로마의 길거리를 걷고 있는 유즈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1년 중에 가장 한국을 그리워하는 날이면서 동시에 1년 중에 가장 하루가 없어져 버렸으면, 빠르게 지나갔으면 하는 그런 날입니다. 바로 이민국을 가는 날이죠. 아, 비 오는 날의 트램, 유럽 감성. 여러분들, 감성이 밥 먹여주지 않습니다. 난 서울의 지하철이 좋아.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유럽에서요, 이 <laughs> 신호등 지키면 다 관광객입니다. 아, 시작부터 이탈리아 감성 뿜뿜. 아, 이 드라이기를 사야겠어. 이거 너무 머리가 문제가 있어 보이네. 오늘 이민국을 가는 이유는요, 제가 이곳에서 1년 동안 그 솅겐 조약의 영향을 받지 않고 무사히 살 수 있도록 비자를 내기 위함과 동시에 제 이제 지문을 그 이탈리아 정부에 이제 등록하기 위해 가는 중이죠. 그래서 이걸 받아야지만 제가 이탈리아에서 다른 나라를, 유럽 내 솅겐 국가들을 오갈 때 좀 별 탈이 없을 거고, 또 이것은 외국인들에게 약간 주민등록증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제가 꼭 소지해야 하는 것이기에 이걸 받으러 가야 하는데, 제가 한 4번 정도 이민국 업무를 매년 봐왔거든요. 근데 그냥 이따 보시면 알 거예요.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예약돼 있는 시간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민국에서 최대 8시간까지 기다려본 적이 있거든요. 와, 오늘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비까지 오고 있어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트램에서 버스로 환승. 내렸죠. 참 우리나라랑 다르게 이탈리아는 몰라요. 로마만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외곽 지역에 이민국을 만들어 놨어요. 왼쪽 보이세요? 이 왼쪽이 로마 집시촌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예전에 뭐 살인사건도 있었고 막 그랬다는데, 이민국이 이런 곳에 있습니다. 진짜 여기 한 제 생각에는 집시분들 한 1000명 넘게 살아요. 이쪽 파트에. 여기 지금 규모가 잘 안 보이긴 할 텐데 엄청납니다, 여기. 저기 노란색 건물 보이시죠? 네, 저기가 이민국이에요. 이제 이민국에 거의 다 와가는데, 근데 참 이민국에 가면 약간 <laughs> 이런 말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인권이 유린되는 현장을 보실 수 있어요. 진짜 제가 매번 이탈리아 이민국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한번 보세요. 오늘은 어떨지. 제가 이민국에 처음 업무를 보러 갔을 때 느낌은 어떤 느낌이었냐면 약간 워킹데드에 그 철조망 같은 거 쳐놓고 좀비 떼들이 그 철조망에 붙어있는 막 그런 느낌이거든요. 군인 애들이 진짜 사람들을 막대해요. 이탈리아 정부가 이런 거 진짜 부끄러워해야 되는데, 그래도 코로나 시국이라 그런지 거리두기 해놓기 해서 사람들 들어가게 하네. 옛날엔 저기 그냥 바글바글 했습니다, 진짜. 계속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어요. 들어가서 전 또 저기서 또 기다려야 돼. 비 안 그쳤으면 진짜 최악일 뻔했다, 진짜. 와, 보이죠? 도착 15분 됐는데 줄이 1도 안 줄었어. 이 상태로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계속 서 있는 거예요. 그냥 제가 말한 인권 유린의 현장이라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전 이런 식으로 7시간까지 서봤거든요. 25분 만에 들어오긴 했는데 줄 보이세요? 들어서 또 줄을 서야 돼. 와, 이 옆에 줄 다 빠지고 저기를 가야 되는데 저기서도 기다려야 돼.
아니, 이거 너무 놀라운데? 제 앞에 있던 사람들이 저보다 더 늦은 시간대 사람들이어서 <laughs> 갑자기 신분 이동했습니다. 와, 일로 옮겨와서. 저기도 아직 사람 되게 많은데 오늘 3시간 안에 이 업무가 끝나면 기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맛있는 거 먹으려고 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와, 또 움직였습니다. 말도 안 돼. 이거 역대급 페이스인데요? 잘하면 내 예약 시간 한 2시간 안에 끝내겠는데? 아직 건물 안에도 못 들어갔잖아요. 이 건물 꺾고 들어가면 바로 이제 엑스레이인데 이 정도면 절반 왔다고 보면 됩니다. 다만 한 가지 걸리는 게 있다면 지금 11시 24분인데요. 12시부터 점심 먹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업무가 또 엄청 늦어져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아무튼 지금 제 예약 시간 아직 1시간이 안 지났는데 이만큼 온 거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진짜로. 점심시간에 뭐 시켜 먹나 보네. 여기 있었고, 여기 있었고, 여기 있었고, 지금 여기 있고. 1시간 안에 끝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들어가서도 1시간 정도 더 있어야 돼요. 1시간이 걸릴지 2시간이 걸릴지 몰라. 드디어 건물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아, 바람 불어서 춥다. 건물 내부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속도로 들어왔어요. 이 스크린에 제 이름이 뜨면 들어가면 됩니다. Oh my God. 말도 안 돼. 지금 12시 24분이거든요. 제가 10시 20분에 왔으니까 2시간 5분 만에 끝냈습니다. 진짜 오늘 극한을 체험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왔는데 말도 안 되는데? <laughs> 여러분들 관공서에서 이탈리아 2시간 5분이면요. 그냥 한국으로 치면 그냥 가자마자 일 끝낸 거랑 똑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할 정도로 이건 기록입니다. 기록. 와, 미쳤다, 미쳤어. 오늘 이탈리아 그 관공서 까러 왔는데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돼. 와, 와, 돌아가는 길인데 와, 갑자기 또 해가 떠. 나의 앞날 같구만. 이 집시션도 <laughs> 갑자기 느낌 있어 보여. 와, 미쳤다, 미쳤어. 이민국 직원들 말이 제 그 거주증이 나오는 데까지는 대략 한 45일 정도가 걸릴 것 같대요. 그래서 로마에 제가 집은 없지만 <laughs> 로마에 집이 없기 때문에 어디나 가서 제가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45일 후에 다시 로마로 돌아와서 거주증을 획득하여 유럽의 코로나 장벽이 조금 낮아진다면 한번 다른 나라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이탈리아에 들어온 이유는 유튜브를 하기 위함도 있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비자를 해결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거의 뭐 9분 능선을 넘어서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9시 반 정도에 이제 숙소에서 나왔는데 지금 1시 25분 정도 됐거든요. 5시간, 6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종일. 반나절 안에 끝났어. 생각해보면 숙소에 와서 밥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 굉장히 성공적인 하루였다 라고 평가를 하고 이제 본격적인 여행 영상으로 한번 여러분과 이 로마, 이탈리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유럽을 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즈만의 잠시 유럽 지켜봐 주세요. 오늘의 하루를 축하하면서 진짜 크나큰 사치 한번 부려본다. 보이시나요? 아씨, 3대 젤라또 아니겠습니까? 이탈리아는 먼저 주문부터.
Sì.
Ciao, quanto costa piccolo?
Ciao. Sì, 1,60.
Quanti gusti?
A 3.
Tre. Uno per favore.
Ok, eccolo qua.
Grazie.
Grazie.
그리고 영수증을 넘겨야죠. Ciao. 아, guarda. 아하. 원래 여기는 쌀맛이 이탈리아는 유명하니까 쌀맛 먹긴 할 건데. 아, 망고에 돌리죠.
Sono contenta.
아, 껐나. 뭐 맛을 3개 준다곤 하지만 그냥 2개로 그냥 퉁쳐버리려고요.
Panna ti piace, vero?
Poco, poco.
Vado?
Sì. Grazie.
Bye bye.
Posso mangiare qui? Oh. Ok, grazie. 아하. 이 젤라또가 빨리 녹아서 빨리 먹어야 돼요. 와, 사람 피하면서 먹으러 다녀야 되는 거 에바다, 에바. 생크림은 언제나 맛있어. 제가 청송마켓 저 골목 깊이 들어가서 사람들 없는 데서 젤라또를 먹으면서 느낀 건데 그냥 오늘의 결론으로 해야겠어요. 3대 젤라또 중 최고봉은 파시다. 지올리띠는 맛있어요. 근데 제일 작은 게 제가 알기로는 2.8유로까지 제가 보고 왔는데 1.6유로의 세 가지 맛. 이 정도면 가성비 갑입니다. 오늘의 결론, 그래서 뭐다? 3대 젤라또 중 최고봉은 파시다.